이번 달 이거 알루미늄 탱크 교환한 거하고 축 리모컨, 축 리모컨 저기 아래쪽에 있는 리시버 요거 교환했죠. 여기 오일팬, 오일팬 이쪽에서 미세하게 오일이 새가지고 이거 뜯어냈거든요. 뜯어내고 이렇게 보이시죠? 이것도 갈아야 된다고 하네요.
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오늘은 미루고 미뤘던 향단이 <laughs> 입원시키는 날입니다. 아홉 시 십오 분 야상 하차고 왔더니 이 시간이네요. 근데 요거는 요소수 관련 등이거든요. 이게 한 번씩 뜨는데 요소수 태우는 거 수투가 뜨거우면 이게 뜬다고 하거든요. 이 요소수 태울 때 뜨는 등인가? <laughs> 여기 한 번씩 떴다가 주행하면 꺼지고 그러거든요. 왜 뜨는지 모르겠어요, 정확하게. 오늘 이거 관련해서 온 건 아니고요. 오일팬? 오일이 새거든요. 이게, 이게 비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그거 뜯어가지고 뭐 전체적으로 작업을 하는데 금액이 상당합니다.
아, 안 돼!
갑자기 요게 뜨거든요. 물어보니까 요거는 요소수 태우고 있다는 등이고 이게 왜 뜨죠? <laughs> 휴가철이라 수리하는 차들이 많아요. 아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요 차는 엔진 헤드가 깨졌다고 하네요. 요런 데 보이시죠? 요게 정품이 천이삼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하거든요. <laughs> 가스켓 요게 삼백만 원 정도 한답니다. 요거 비품을 구해 오셨는데 가스켓이 삼백만 원이랍니다. 아, 큰 차는 수리비가 장난 아니에요. 아유, 큰 차 못하겠네. 이거를 타이밍, 이 오일이 옐로우 팬에서 새거든요. 여기 부분 있으시죠? 보이시죠? 응.
그거를 갈고 해야 되는데, 이거 타이밍 벨트 작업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모르겠는데, 아무튼 뜯어내고 가스킷, 가스킷 같은 거 갈아야 되거든요. 하, 요 가스킷이 더러 비싸요. 가스킷이 한 백육십만 원 재료비만 그 정도 들었거든요. 요게 한 일박 이일, 최소한 이박 삼일 정도 잡고 왔거든요. 월요일이나 연락 주시기로 하셨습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 두 시 좀 덜 됐거든요. 토요일이라 <laughs> 한가하네요. 여기가 차들이 많은 동네인데 하늘도 맑고 겁나 덥습니다. 근데 가는 발걸음이 무겁네요. 이건 몇백만 원짜리 건데. <laughs> 오늘은 월요일이고요. 아홉 시 사십 분 됐습니다. 수리 다 됐다고 하니까 <laughs> 지금 날씨가 삼십삼 도 찍히거든요. 커피 한 잔씩 드리고 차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전히 바쁘네요. 여전히 바빠. 수리가 말끔하게 끝나가지고 어, 깨끗하게 닦아져 있는데요. 청소도 깔끔하게 해주셔가지고 깔끔합니다. 요거 여기 가스킷 요게 <laughs> 한 백육십만 원 정도 돼요. 이거는 서비스센터에서 주문해가지고 받은 거거든요. 따로 싸제로 못 구합니다. 요거 엔도 요게 상태가 좀 안 좋다고 하거든요. 요것도 갈아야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 다행히도 엔도 새 부품이 있어가지고 요걸로 갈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흔들흔들 하더라고요. 앞에 부분이 흔들흔들 해가지고 깔끔하게 갈았습니다. 다 돈이네요, 돈.
이렇게 수리 마치고 나왔거든요. 기 오늘 수리한 것만 해도 한 사백 정도 됐거든요.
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오일 쿨러, 오일 쿨러 가스켓, 그 밑에 있죠? 엔진 밑에 엔진 오일 이렇게 모이는 곳 쿨러, 그쪽 가스켓 그 부품만 해도 백육십만 원, 백육십만 원 가까이 됐거든요. 거기에 타임벨트, 타임벨트 작업하고 엔도가 흔들려서 교환을 해야 된대요. 그래서 엔도하고 엔진오일 갈고 냉각수 교환하고 뭐 이것저것 하니까 한 사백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<laughs> 저 기름통하고 축 리모컨, 어, 리시버하고 축 리모컨 이거 교환하는데 한 그것도 한 백육십, 칠십 나왔거든요. 기어이 이번 달에 육백만 원을 찍네요. <laughs> 수리를 안 할 수는 없고 수리를 하고 또 고쳐가면서 일을 해야죠. 어떤 분들은 뭐 차 팔고 새 차 사라 이런 분들도 계신데, 제 기준으로 아직은 그럴 때는 아니고 앞으로 한 삼 년, 삼 년 정도 잘 돌보고 삼 년, 사 년 정도 잘 돌봐가지고 잘 타다가 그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직은 향단이랑 잘 지내봐야죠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이번 주가 저도 휴가 기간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부러 차량 수리 맡겼습니다. 오늘 월요일이니까 아직도 일주일 <laughs> 휴가 기간 남았습니다. 오늘은 삼십 일 네 시 이십 분이거든요. 휴가철에 또 가야죠. 캠핑 출발해 보겠습니다. 여기 따라갑니다. 여기 산청이거든요. 경치는 좋습니다. 오, 아유 따뜻하네 완전히. 앉아도 되는데 이제 이끼가 이 엉덩이를 덮겠지.
너무 더워서 여기 캠핑장 앞에 무인 카페에 들어왔네요. 무인 카페. 아, 너무 더워요. 너무 더워. 오늘 마지막 날 잘 정리하고 보이시죠? <laughs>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. 또 진주 황포냉면 요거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. 요 근처에 있으니까 또 가봐야죠. 진주 박물관, 진주 온 김에 진주 박물관 구경 한번 해야죠. 아우, 쪄 죽을 것 같아요. 근데.